지난 7월 16일 정부의 한국판 뉴딜 정책 발표에 73조 투자를 할 것이라는 그린 뉴딜 관련 최대 수혜를 받을 수 있을, 지금 놓치면 3대가 땅을 치고 후회할 전기차 2차 전지 관련 대박주 궁금하시죠? 지금 출발합니다. 자, 오늘은 앞에 말씀드렸듯이 2차 전지 관련 섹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먼저 말씀드리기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렇게 해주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쉽게 좋은 정보 받아가실 수 있을 거니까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저희한테도 큰 도움이 되니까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2차 전지 관련 섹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현재 주식시장은 테슬라가 움직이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이 테슬라의 영향력이 정말 엄청나죠. 특히나 이제 자동차 시장에 대한 테슬라의 영향력 정말 대단합니다. 네, 테슬라가 현재 전 세계의 자동차 시장을 전기차 하나로 흔들고 있는 만큼 이 전기차에 대한 관심과 수요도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죠. 네, 전기차의 수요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도 많아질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전기차에 대해서 특히 이제 전기차에 없어서는 안 될 핵심 부품인 2차 전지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2차 전지란 한번 사용하고 버리는 일회성 전지가 아니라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에너자이저 이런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충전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반영구적인 전지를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핸드폰이나 카메라 이런 것들에 사용이 되고, 모빌리티, 보통 흔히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전기차에 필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배터리 팩을 이야기하는 게 바로 이 전기차 2차 전지라는 거죠. 네, 현재 2차 전지는 이 리튬이온을 이용하는 전지를 사용하는데 리튬이온 전지라고 하거든요. 이 리튬이온 전지를 구성하는 요소는 크게 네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로 니켈과 코발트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만드는 양극재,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양극재에서 나오는 리튬이온을 받아들이는 음극재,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양극과 음극의 활물질이 서로 섞이지 않게 만들어주는 분리막, 그리고 네 번째는 리튬이온을 이제 운반을 하면서 2차 전지를 작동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전해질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크게 네 가지 요소로 구성되어서 작동을 하는 것이 바로 2차 전지, 리튬이온 전지입니다. 네, 그 중에서도 가장 2차 전지의 가격을 좌지우지하는 것은 양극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난번에도 제가 양극재 회사 중에 대장주 하나 말씀드렸죠. 네, 에코프로비엠. 또 이것도 동영상으로 제작을 해서 한 번 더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최근 이 2차 전지에 대한 중요성이 강조가 되고 있는 가운데 가장 가까운 이슈 중에 하나 살펴봐야 할 게 바로 테슬라의 배터리 데이가 되겠죠. 현재 테슬라의 2차 전지를 납품하는 기업이 한국의 LG화학, 중국의 CATL, 그리고 일본의 파나소닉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 테슬라가 이제 전기차 완성차 업체로 폭발적인 성장을 하고 있고 또 자율주행 또한 꾸준히 기술력을 보여주면서 성장을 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테슬라의 앞으로의 일정들과 테슬라 배터리 데이에 발표할 테슬라의 앞으로의 계획 등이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테슬라의 9월 23일에 있을 배터리 데이 당연히 주목해야겠죠. 테슬라의 최고 경영자인 일론 머스크가 이제 올해 안에 배터리 팩당 가격을, 배터리 한 팩당 가격을 100달러 아래로 낮추겠다는 코멘트를 날린 바가 있어요. 더 이상 이제 테슬라가 벤더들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겠다는 잠재적인 코멘트이기도 하고, 뭐 테슬라가 독립적으로 전기차 시장을 이끌어갈 것이라는 천명이기도 하죠. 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린다면 테슬라가 스스로 my way를 걷겠다, 뭐 이런 말로도 해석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테슬라 배터리 데이에 대한 기간 불확실성으로 2차전지 종목들이 눌림목을 받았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제 정부의 그린 뉴딜 정책과 전기차 산업의 성장성에 대해서는 누구도 의심해볼 여지가 없기 때문에 다시 주가는 눌림목 이후 빠르게 회복될 것이라는 것은 우리 삼척동자님께서도 아는 사실이죠. 네, 현재 이제 리튬이온 전지의 단점들을 보완한 전고체 배터리의 상용화에 대한 이슈들도 한번 주목을 해보셔야 될 텐데요. 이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동영상도 다음에 한번 올려드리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아직 이 전기차의 전세계 완성차 시장 점유율은 아직 10%가 채 되지 않아요. 네, 앞으로 시장 점유율이 뭐 20%, 30%, 40, 50% 뭐 이렇게 지속 자동차 시장을 전기차가 내연기관 자동차들을 팍팍팍팍 누르면서 장악해 나갈 때 과연 이제 2차전지 또 전기차 관련주들의 주가는 어떻게 변화할까요? 예, 맞습니다. 예, 당연한 거죠. 네, 이것 또한 삼척동자가 알고 있는 당연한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또 여기서 하나 더 알아야 할 것이 있는데요. 자, 우리나라의 2차전지 완성품 3대 업체죠. LG화학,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이 우리나라의 2차전지 3대 완성품 업체들이 현재 중국의 CATL보다 value가 낮게 측정이 되어 있다는 것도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할 점입니다. 자, 왜냐면 이제 valuation과 모멘텀도 충분하고 뭐 기술력 또한 우리나라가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갖추고 있는데 왜 우리가 중국의 CATL보다 value가 낮게 측정이 되냐면 바로 이제 수익성의 악화로 볼 수가 있겠죠. 아직 이제 우리나라는 대용량의 생산 설비 등이 갖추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 원가 부담 비율이 높아지고 있는 거죠. 하지만 이제 3, 4분기로 넘어가면서 공장의 증설과 뭐 원재료에 대한 부담 비율을 지속 우리나라의 기술력으로 낮추고 있기 때문에 올해 강력한 turnaround가 한번 나오면서 수익성 또한 보장된다고 예상이 되기 때문에 국내 업체의 강력한 성장 또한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겁니다. 이로써 한번 검증을 해본다면 뭐 돈은 이제 몰리는 곳으로 계속 몰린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꼭 기억해야 될 부분입니다. 자, 당연히 이제 저희가 오늘 뭐 전기차 관련, 뭐 2차전지 관련주들을 좀 말씀을 해드릴 건데, 이제 저희도 당연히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이제 국내 배터리 완성품 핵심 3사죠. LG화학, 뭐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투자를 해보시는 것도 좋겠지만, 오늘 우리는 이렇게 당연한 완성품 업체들보다는 2차전지 완성품 업체가 아닌 2차전지를 구성하고 있는 필수 요소들을 제조하고 있는 핵심 부품을 공급하는 핵심 종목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바로 2차전지 소부장. 소부장이 뭐예요, 여러분들? 네, 소재, 부품, 장비. 네, 이 소재, 부품, 장비, 소부장의 핵심 기업들을 저희가 알려드릴 거예요. 절대 무시하지 말아야 할, 뭐 이번 정부 정책 수혜주인 뭐 그린 뉴딜 관련 2차전지 핵심 관련주들 지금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종목 한번 알아봐야겠죠. 네, 첫 번째 종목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삼진 L&D입니다. 네, 이 삼진 L&D는 이제 삼성 SDI 한 기업으로 삼성전자 BLU 협력업체에 몰드 프레임을 공급하고 있죠. 또 이제 전력 저장 장치, 이제 ESS라고 하는데 이제 아주 중요한 핵심 요소입니다. 네, 이 ESS용 APU, 즉 이제 발전소용 예비 저장 장치인데 이 APU 또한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네, 이런 핵심 요소들의 개발과 함께 관련 APU 제품을 삼성 SDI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현대차가 삼성 SDI의 주력 제품인 리튬이온 각형 2차전지 공급을 추진 중인데, 삼진 L&D가 삼성 SDI의 원통형 2차전지의 가스켓을 전체 물량의 70%가량 공급한다는 것도 꼭 한번 기억해 주시고, 2차전지 관련주 중 아직 오르지 않은 종목 중 하나로 이제 올해는 이제 작년 대비 실적 성장도 한번 예상을 해보면서 앞으로도 연속적인 매출과 실적 성장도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이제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된다면, 이제 일봉을 한번 보시게 되면, 자, 계속 이제 저점과 고점을 계속해서 이제 높이고 있는 겁니다. 네, 높이고 있는 이런 상승 추세 계속해서 보이고 있죠. 근데 이게 일봉뿐만 이런 게 아닙니다. 한번 월봉을 한번 보시게 된다면, 자, 월봉 또한 지속적으로 5개월선을 계속 지지를 하면서 네, 지속 상승 추세 이렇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강력한 급등 구간이 만들어지기 전에는 이제 관심 갖고 지켜보신다면 뭐 좋은 수익도 만들어 보실 수도 있겠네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바로 코스모 화학입니다. 자, 이 코스모 화학은 이제 2차전지 양극재 기초 소재인 황산 코발트를 생산 판매하는 국내 유일 황산 코발트 제조 업체예요. 또 2019년 8월 달에 NCM, 여러분들 NCM 뭔지 아시죠? 네, 니켈, 코발트, 망간 이런 NCM, 2차전지 양극 활물질 설비 및 건축물 증설을 위한 신규 시설 투자로 앞으로 캐파 증설을 지속해 나가고 있고, 또 2차전지 양극 활물질인 황산 코발트를 이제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제조한다는 것도 아주 중요한 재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3분기부터는 이제 폭발적인 수요로 서프라이즈한 실적 예상이 되고요. 4분기부터는 이제 더욱 성장한 실적 예상되고, 또 내년부터는 turnaround뿐만 아니라 어닝 서프라이즈까지 기대할 수 있는 저평가, 아직 오르지 않은 2차 전지 관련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네, 이제 이렇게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이제 일봉을 한번 보게 되면 21선을 계속해서 지지하면서 지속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동평균선도 한번 보시게 되면 정배열을 만들며 상승 추세는 지속 이어갈 것으로 보이나 지난 금요일이죠. 네, 지난 금요일 시장지수 급락으로 인해서 21선은 소폭 하회하는 마감을 보였지만 장 초반 대비해서 빠르게 회복하면서 21선 근처까지 회복하는 모습 보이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이제 또 이제 월봉을 한번 보시게 된다면 이제 막 거래량 일으키면서 장대 양봉 하나 딱 만든 구간이 바로 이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걱정 없이 지속 보셔도 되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유심히 지켜보셔야 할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세 번째 종목. 자, 세 번째 종목은 바로 SKC입니다. 자, 모빌리티, 이제 2차 전지의 양질의 동박을 만들 수 있는 기업은 전 세계에 단 6개 업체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중 우리나라에선 3개의 업체가 존재합니다. 바로 두산솔루스와 일진머티리얼즈, 그리고 마지막으로 SKC입니다. 자, 이 중 가장 저평가된 기업이 SKC고, 이제 앞으로 미래 성장성에 투자를 할 수 있는 정말 진정한 대박 기업이 될 수 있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현재 주가는 이제 동종 기업들의 PBR 대비 아직도 초저평가라고 볼 수 있으면서 PBR 1.6이라는 숫자는 아직도 SKC가 지속적으로 주가 상승하고 성장을 할 수 있는 내재 가치가 충분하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또 이렇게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된다면 일봉상 이제 21선 눌림 이후에 rebounding을 해주는 모습을 만들고 있으면서 이 눌림목 이후에 지속 고점을 높여가는 차트입니다. 21선과 5일선의 이격도가 줄어든 가운데 다시 추세 상승에 힘을 실어주는 대량 거래 양봉이 출현하였으니 해당 종목도 지속 눈여겨보시면 큰 수익 만드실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종목 소개시켜드려야겠죠. 네, 마지막 종목 바로 코스모 신소재입니다. 네, 코스모 신소재, 2차전지용 양극 활물질, 그리고 토너, 그리고 토너용 자성체 등을 제조 판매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회사고요. 네, 위에 말씀드렸던 코스모 화학이 최대 주주로 있는 회사죠. 삼성전기, 삼성 SDI 등의 메이저 브랜드들이 최대의 매출처를 갖고 있고요. 네, 또 국책사업 등에도 비중이 늘어나고 있으면서 capa 증설이랑 실적도 지속적으로 좋아지고 있는 기업으로 2차전지 이제 앞으로 성장성에 비추어 볼 때 단기로도 볼 수 있지만 중장기로 보신다면 큰 수익을 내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된다면 일봉상 이제 하단 지지선인 61선 rebounding 패턴으로 이제 지난 금요일 이제 21선을 회복하였으면서 폭락장에도 불구하고 21선을 회복하면서 이제 또 월봉을 한번 보시면 이제 월봉상 보셔도 이제 상승 추세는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자, 그리고 주식을 너무 단기적으로 접근하시지만 마시고 이제 성장성에 투자하시면서 이제 중장기적으로 보신다면 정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뭐 300%, 400%, 500%까지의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섹터의 핵심주들을 말씀드렸고 그 핵심주들 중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속 이 종목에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2차전지 관련 최대 수혜주 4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저는 지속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께서는 투자를 하십니까? 아니면 투기를 하십니까? 예, 주식은 우리가 흔히 주식 투자라고 하죠. 네, 맞습니다. 말 그대로 투자를 해야 합니다. 네, 요즘같이 또 변동성이 엄청나게 심한 장에서는 단기적 목적으로 단타를 하신 분들이 진짜 많은데 그런 분들의 특징이 꼭 급등주를 쫓아갔다가 눌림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계속해서 물리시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 그거 스윙주 아닙니다. 그냥 물린 거예요. 자, 우리는 이제 투기가 아닌 투자로 이 선순환적인 순환매 급등에 아직 오르지 않은 섹터들, 종목들 잘 골라드릴 겁니다. 주식은 절대적으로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하는 거, 자, 그것만 리멤버. 자, 비싸게 사서 좀 더 비싸게 파는 것은 투기입니다, 여러분들. 투자는 백전백승이고 투기는 백전필패입니다. 너무 단기적인 종목에 몰입해서 멘탈까지 깨지는 그런 경우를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이 바로 여기 증권시장임을 꼭 기억하셔야 될 겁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종목들 이외에도 정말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할 아직 오르지 않은 2차전지 핵심 수혜주며 영혼을 팔아서라도 당장 매수해야 할, 지금 꼭 매수를 시작해야 할 종목 잡아보실 수 있을 테니까요. 네, 지금 저희 아래 번호 있죠? 이 아래 번호로 성함과 그리고 무조건 수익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이제 앞으로 저희 2차전지에 대한 자료들과 상담 끝까지 저희가 이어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서 좋은 정보 계속 받아가시면서 우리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계속 상담과 좋은 자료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바라는 무조건 수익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